안녕하세요. 동탄퍼스트안과 윤동현 검안사입니다. 오늘은 드림렌즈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. 우선 드림렌즈를 관리하는 용품에는 렌즈를 세척할 때 쓰는 세척액, 보관할 때 사용하는 보존액과 렌즈 케이스, 그리고 렌즈를 뺄 때 사용하는 석션봉이 있습니다. 렌즈 보존액과 세척액은 브랜드에 따라 사용 방법이 다를 수 있으니 사용 설명서를 꼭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세척액은 LK 세척액, 보존액은 프로케어 다목적 보존액을 사용하겠습니다.
렌즈 착용 전에 흐르는 물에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. 거울 앞에 아이가 앉게 한 후 양쪽 눈에 인공 눈물을 넣어주세요. 드림렌즈를 케이스에서 꺼내 식염수로 렌즈에 묻어있는 보존액을 깨끗이 헹궈주세요. 깨끗하게 헹궈진 드림렌즈를 검지 위에 올려놓고 인공 눈물 한 방울을 떨어뜨려주세요. 왼손의 중지를 이용하여 아이의 위 눈꺼풀을 당깁니다. 오른손의 중지를 이용하여 아이의 아래 눈꺼풀을 당깁니다. 이때 아이는 눈을 크게 뜨고 시선은 거울을 바라보며 한 곳을 응시하도록 합니다. 드림렌즈를 검지에 올려놓고 검은 눈동자에 맞게 넣어주세요. 눈을 감았다 뜬 후 렌즈가 검은 눈동자에 잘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주세요. 거울을 보면서 눈 깜빡임을 반복 연습해주세요. 흐르는 물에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. 양쪽 눈에 인공 눈물을 충분히 넣어주세요. 인공 눈물이 렌즈 안쪽으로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 10에서 20초간 눈을 깜빡입니다. 석션봉을 이용하여 렌즈를 제거해주세요. 렌즈가 잘 안 빠질 경우는 렌즈의 한가운데 보다는 약간 바깥쪽을 석션봉으로 눌러서 빼면 상처 없이 뺄 수 있습니다. 눈에서 제거된 렌즈는 볼록한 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손바닥에 올려놓습니다. 렌즈의 움푹한 부분에 전용 세척액을 1에서 2 방울 떨어뜨립니다. 렌즈의 움푹한 부분만 손가락의 두툼한 부분을 이용하여 한쪽 방향으로만 문질러주세요. 손톱으로 문지르거나 너무 힘을 주어 문지를 경우 기스가 생기거나 파손될 수 있습니다. 적절히 문지른 뒤 미지근한 수돗물로 헹궈주세요. 렌즈는 좌, 우 구별을 잘하여 렌즈 케이스에 넣어서 새 보존액에 보관해주세요.